자, 제가 햄을 피자에다가 넣었더니 이렇게 됐네요. 이제 치즈를 올려볼게요. 꼭, 꼭, 꼭. 치즈를 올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요. 제가 예쁜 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초밥. 이거는 계란 초밥이에요. 우와, 예쁘다. 자, 여기에 깨를 넣어줄게요. 온갖 색을 다 넣어서 만든 피자. 제가 만든 빵 색깔도 예쁘죠? 짠! 깨를 올린 모습이에요. 이제 상추를, 요 조그만 상추를 올려줄 건데, 요 여전히 큰 상추도 올려줄 거예요. 조그만 상추들을 올렸고 이제 큰 상추를 올려줄 거예요. 완성! 저의 예쁜 피자 어때요? 여러분도 피자 먹고 싶으시죠? 뭐 만들어? 이게 뭐야? 저희가 화분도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사과, 사과 만들가. 저희가 이번에 사과를 만들어 볼게요. 빨강색을 쭉! 이 정도면 됐어요. 동글동글 문지르고 초록색을 살짝만 아! 한쪽 달고 또 한쪽 달고 완성! 그리고 예쁜 꽃이 있어요. 화분도 같이 있는데 짠! 어때요? 예쁘죠? 그리고 저희가 하이라이트 같이 예쁜 걸 만들어요. 아빠가 도와줘야 돼. 아빠가 빨강색이랑 노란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어가지고 동글동글하고 길쭉한 동그라미를 만들어. 하얀색 동그라미에 요 김이에요, 이게. 김같이. 이건 김인데요. 이 김과 이건 또 밥이에요. 자, 여기에 이렇게 하면 이런 모습이죠? 짠! 아빠, 근데 내가 말한 건 이걸 아예 이렇게. 그리고요, 방금 그 빵을, 그 빵을 갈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전에 짠! 이 진득진득한 이 검은색을 여기에 또 붙여줘요. 그리고 밥을 여기에 콕 넣고 이 작은 알갱이들을 모아서 꼭 넣어요. 넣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한번 첫 번째 만든 이것처럼 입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만든 빵이에요. 여기에 예쁜 달콤달콤한 가루를 뿌렸, 뿌렸죠. 브이자를 만들어서 또 뭐 만들어? 조그만 거. 짠! 귀엽죠? 제가 그리고 이 빵에 올려줄 거예요. 뭐 만드는지, 뭐 만드는지 궁금하지? 귀요미 귀요미 나라 전통 요리. 귀요미 귀요미 나라 전통 요리. 제가 키요미 귀요미 나라는 제가 만든 캐릭터 나라 이름인데, 제가 키요미 귀요미 나라 전통 음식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저의 하이라이트. 이름은 뭔지 맞춰보세요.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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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인데요. 자, 요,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요리의 이름을 맞힌 사람에게는 알죠? 선물 꼭 많이 많이 주는데요. 그리고요, 만약에 저희에게 선물해주고 싶다면 구독 꼭, 좋아요 꼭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써있는 거, 거 보이세요? 맞아요. 그렇게 써있어요. 그런 사람에게는 선물 팡팡 드리겠습니다. 자, 빛나 빛나 빛나팀의 노랑 노랑을 하트 모양으로 쓸, 쓸게요. 아빠 보지 마.
짠! 예쁘죠? 제가 이제 바퀴 만들어줄 거예요. 다 만들어서 지금 바퀴 만들어. 귀요미 귀요미 남촌. 바퀴는 단 세 개로만 하겠습니다. 네 개로 만들어도 되지만 세 개가 예뻐요. 가운데 바퀴를 가장 크고 또 크게 해줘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게 예뻐서라고도 하고요. 그게 편해서도 있습니다. 그리고요, 풀처럼 이 초, 초라, 초록고 초란 이 초록색, 연두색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쭉 해서 제가 바닥에 더 단단하게 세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저희가 신기한 게 폼클레이가 진짜 밥알처럼 조그맣고 알처럼 있네요. 그치? 어, 뭐해? 저희가 오므라이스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번엔 빨강색 토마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 토마토. 보라색 토마토는 여기 딸기처럼 한쪽에 두 개씩 붙여줘요. 그러면 더 예쁘게 딸기 같은 것처럼 보이겠죠? 키오미 귀요미 나라에는 정말 다양한 기술이 있어서 그 중에 한 기술은 이렇게 토마토를 딸기 모양처럼 세모로 만드는 것도 같은 기술이에요. 기술. 칭찬은 어떻게 하는지 알죠? 구독 꾹, 좋아요 꾹 하시면 되세요. 여기 써있죠? 구독 꾹, 좋아요 꾹 해주세요. 우와, 조가 이 모양을 만들었어. 요거를 반대로 뒤집으면 하트 같죠? 네, 네, 맞아요. 조가 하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점점 자동차 느낌이 나지는 않나요? 좀 있으면 오므라이스가 완성됩니다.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어떡해.
충분해, 충분해. 아, 이제 그만해야지. 그만해야 돼. 우리 많이 했어.
자, 검은색,
일 분, 일 분 뒤에 끝나는데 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 미리 얘기해.
검은색으로 바탕에
자, 이제는 오므라이스랑 불이야.
와, 촉촉촉. 짠! 오므라이스 완성!
옆에 불도 있고 샐러드.
여기 샐러드도 있어요. 초록색으로.
누르면은 안 돼. 다 망가져. 아, 이제 여러분 안녕. 다음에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